저격을 하든 말든 난 신경 안 써. 다 돌아 그냥 저격. 아, 내가 저런 사람들을 위해서라도 이겨야겠다.
아, 아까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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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들 라인.
거점에 안와, 거점에 안와.
나 갈렸어.
라인 일.
어우야. 뛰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공격을 시작합니다.
상대방 뭐 할지 모르겠다.
메이.
쟤네 라인 라인
메이.
라인 디바는 나올 것 같은데?
라인 디바의 아나브리에 메이도 있는 것 같은데? 본 건가?
메이까지?
야 메이, 야 둠피 여기 숨어있어.
둔둔둔둔둔.
야 둠피야 둠피.
오케이, 잘 골랐어, 잘 골랐어, 잘 골랐어.
둠피 자, 둠피 자, 둠피 자.
나이스, 잘 빨았어.
겐지 뒤에.
야, 겐지 뭔데?
야 뭐야? 야 메이가 뭐야?
너 아니면
날라 날라.
뭐야? 어떻게 된 거야 이거?
B 거점 개시하십시오.
나 공오십.
야야 위에 둠피 있어. 위에 둠피. 둠피. 힐 밴 먹었 막았거든?
갈만한데? 갈만한데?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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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형들. 라인 길막 뛰기 한
잘못 썼어. 아, 라인 줘야 되는데. 라인, 라인 켜.
앞으로 나오시지. 전원 타격 개시.
송하나 컷이야 이거. 아나 원이거든 저기.
프리 차요? 프리 자, 프리자, 프리자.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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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들 라인.
라인 추가 때리면 돼. 나이스.
디바 할게 디바 할게.
나 이거
이거 펑.
우리 존나 달려갈게.
둠피 자, 둠피 자, 둠피 자.
아나 컷. 둠피 컷.
나이스. 와 뭐야, 마무리 아니 뭐야.
야 트레 막아놨어 이거 브리 보고.
멀쩡해지셨네요.
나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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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디바 죽었어. 디바 제야.
점수 이 대 영. 공수 변경. 공격이 시작됩니다. A 거점
쟤 둠피 또 있다 일단.
둠피 둠피 또 있다. 오른쪽
현명하게 행동해라. 함께 헤쳐나가자.
오른쪽에 디바 있고.
하나 또 뭐야? 메인에.
메이 메이 둠피 이거 벽 올린 다음에 터지는 거 조심해.
메이 있어. 메이
빨리는 거 조심해요, 빨리는 거. 둠피라서 좀 빼. 둠피다.
야 이거 갈린다 이제. 조심.
나도 자, 앞으로 잘 안 갈게 그냥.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와야야 둠피. 야 둠피 대리 아니야 절대 아니야.
맞돌 맞돌.
아나 미쳐졌다. 라인 제압 걸렸어.
치료제 투여했다. 이게 도움이 될 거야.
라인 제압. 야 메이랑 메이랑 안, 아나 누웠대. 아 이거 어.
돌진공 죽었다고?
치유 증폭.
까비.
그냥 주자. 주고 뒤에 막아보자 그냥.
쟤네 라인 또 궁 돌 거거든.
거점을 잃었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새로운 수비 지점.
가벼운 부상이다.
팔십 렙 된다.
넌 무사할 거야.
저 이 층 갈게요.
너무 좋아.
여기 올라가야 돼, 둠피라서.
애들 오른쪽 가나? 오른쪽 가는 거면 정면이네.
상대 바티 하나예요.
맞돌
넌 강해졌다. 돌격해.
야,
내가 계속 치유해줄게.
라인원 라인원.
둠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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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둠피.
치료 실시.
나이스.
그냥 푸시 그냥 푸시. 야 나 누가 진짜 아 미안.
오케이. 아 이거 줬는데 방어구.
진짜 미안.
바티 잡아봐요. 바티 피해.
아니 아니 괜찮아.
괜찮아. 근데 어차피 죽은 거 의미가 없긴 하거든.
정면 정면 바티 바티.
이제 괜찮을 거야.
같이 가봐.
이게 도움이 될 거야.
안에 이거 메이랑 빼도 돼?
나 이제
가능해? 안 될 것 같은데?
어 조심해 이거.
뺐어? 오케이 오케이.
나 일단 궁 쓸게요.
어 정면만 터뜨리고 나올게.
얘네 메이궁 있지 않아, 이제?
어 쓸 수 있을 것 같아.
메이크 무조건
나도 빨리 모아볼게.
메이궁 있을.
브리기테고.
저 이 층 갈게요.
애들 오른쪽 가냐?
기다려.
괜찮아. 그 정도는 안 죽어.
오른쪽이다.
저 이 층 왔거든요.
둠피 소리 들리네 또.
어 둔피 오른쪽.
둠피 오른쪽, 둠피 오른쪽.
애들 다 오른쪽이다. 한 명도 빠짐없이.
나이스.
나이스.
아, 그래도 들어가지 마. 메이궁 이랬어. 좀 들어가면 안 돼.
아 들어가지 마. 어, 어, 빨리지 마 빨리지 마.
내가 계속 치유해주겠다.
나 쓴다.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아우.
다시 교전에 돌입해.
미안 형들 나 똥 빠졌어.
조용히 있어.
아 나 잘리면 안 되는데.
나 뽕 거의 다 타는데? 뽕 있는데?
좀 아플 거야.
와 메이 잡는데
야, 힐 밴 대박, 힐 밴 대박. 힐 밴 싹, 야, 싹 대박인데, 힐 밴.
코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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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인
넌 강해졌다.
우리 아나 뽕발 사람 있나?
코인.
돌격해!
정신 똑바로 차려. 지금부터 진짜.
움직이지 마세요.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애들 그냥 망치
이거 몰라 이거 몰라.
뭐지? 치유 증폭.
메이지야.
나 불붙네.
아나일 아나일 아나 진짜 아나 이래.
이거 늦게 잡아도 돼. 늦게 잡아도 된다.
아, 좀, 맥클 살렸다잉?
괜찮아. 그 정도는 안 죽어.
안녕하세요.
인정.
니하오.
일단 보고 있어.
백점씩 인정.
아 이거 망치 올 건 알았는데.
아나도 잘 살았어. 잘 살아서 뽕 잘 줬어 진짜.
아, 저 이 층에 있어서 물릴 일이 없어요.
상대 망치 잡고 둠피궁에다가 메이궁.
적이 나타났어요.
예?
음, 엔간해서 저 안 물리니까.
뽕은 아주 잘 빤 탔을 것 같아.
게임 시작.
근데 이번에도 오른쪽으로 같아.
얼음벽을 세울게요.
둠피 컷, 둠피 컷.
고통을 통해 배우는 거란.
나이스.
빨 빨리 들면 약간 실수.
뭐야 뭐야.
넌 내가 지킨다.
한국을 할 수 있어. 야, 지금 안 돼.
오른쪽 아.
아, 잔다. 우리 맥크리 잔다 왼쪽에. 아, 왼쪽으로 온다 다.
이게
다일벤 싹 다일벤 싹 다일벤.
천천히 해야 돼.
나 뒤에 봐. 나
내가 계속 치유해줄게.
제가 방패로 막아볼게요.
나 손 아니야?
난 왜 이렇게 급하게 했어, 우리 한 명.
나 갈렸어.
좀 비벼야 돼. 간다. 누웠다.
어, 나이스 나이스. 할만해 할만해. 나 나노 있거든?
아, 나 없어.
좀만 좀만 버텨봐 좀만.
비벼.
아직 내가 필요해.
네, 라인이랑 필요 없어.
은비 홍중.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힘이다, 나이스.
힐 밴 힐 밴 봐 힐 밴 봐.
야, 거점 밟으라, 계속.
나 밟고 있어.
자자자자자 저거 자 이 층에.
파티 내가 잡을게, 파티 내가 잡을게, 내가 잡을게, 내가 잡을게.
얘 밀어놨어 다시.
포인트 계속 밟아봐, 내가 올릴게, 이거.
어나 밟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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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얼었어.
아, 무리 no no 무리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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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비 정비 정비.
나이스. 어 무리 무리 안해 무리 안해.
다시 이 층 감소.
적에게 공격받고 있어요.
나 렐리요? 애들 들어오면 바로
내가 계속 치유해주겠다.
박 받았다, 얘네.
오른쪽 뭐 뭐죠?
나 쟤 바티 온다. 바티 있거든? 잡으면 레전드야.
저 한 번 더 써봐도 돼 나는 거.
죽고 올 거야.
얘네 나노 채우는데 맞? 아 때리지마 때리지마. 나노 채운다.
넌 내가 지킨다.
우리 디바 산다, 매트 안 돼, 안 돼. 둠피 갈랐어, 둠피필, 둠피필.
엄살 부리지 마.
라인 맞추고 들어봐.
잘 시간이야.
라인 올릴게. 라인 못 올려.
이거 조심해 조심해. 불 살아서 조심해 이거.
에이, 망, 망치 들으면 언다, 이. 야, 메이 얼었어, 메이 얼었어, 안에.
천천히 천천히 근데 너무 들어가지 마 너무 들어가지 마 이거.
아 들어가지마 들어가지마 들어 들어가지마 어 들어가지마.
어 계속 들어가지 마 이거.
바티필, 바티딸, 바티딸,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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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나이스.
들어가, 라인 갈랐어, 라인 갈랐어, 라인 갈랐어.
저 땡김.
라인 맞추고 라인 잡아봐.
금피
나이스 나이스.
거점 밟아, 거점 밟아.
뒤에 금피도.
잠깐 눈
나 자요.
나이스. 아나 잡아야 돼. 나이스. 어 잘했다.
있어? 야, 이거 메이궁이랑 라인궁 있어, 우리.
오케이. 백통도 들고 다 돌아 다 돌아 나쁘고 다 돌아 지금.
오궁이다, 오궁.
어 나쁘고 다 돌아 지금.
남은 시간 육십 초.
아끼지 말고 쓰자. 지금 이 시점부터 계속 이득 부분이니까 해보자.
네.
상대도 궁 돌 거거든.
내가 계속 치유해주겠다.
오케이, 오케이. 이거 둘 다 궁턴이다.
여기서 디바가 캐리하는 뭐 메이 궁 먹기.
야, 너무 아끼면 안 돼, 이거.
앞으로 나오시지.
보자 보자.
자, 지금
다시 교전에 돌입해.
힐 밴 많아? 다 힐 밴 다 힐 밴.
준비. 길 먹었고.
넌 강해졌다. 돌격!
라인 필.
탈피. 나이스.
다 힐 밴 다 힐 밴 다 힐 밴.
아, 나 얼었어, 미안.
나 얼었다.
라인 잡았어.
나 올라가면 다시. 다 잡았네. 이게.
넌 내가 지킨다.
남은 시간 십 초.
주비 멘탈 개터지겠네. 위협해가지고.
루슈 루슈 저거.
루슈 루슈.
지지.
저기 나타났어요.
아, 님들 아 진짜 잘한다. 나 백 등 때 딜러랑 이 느낌인가?
아, 웃어 웃어
채팅창에 난리가 났네.
Feel so crazy, still in love with you. You make me feel amazing when I'm next to you. You make me feel so crazy, my heart breaks for you. Can't help but knowing that I'm still in love with you. You make me feel so.